취사 예약 기능은 원하는 시간에 취사가 완료되도록 미리 예약 설정할 때 사용합니다. 먼저 화면에 표시된 현재 시각이 맞는지 확인하세요. 초기 화면에서 동시취사 또는 선택취사를 선택한 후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취사할 단의 취사 설정 버튼을 눌러 원하는 메뉴, 취사 역량, 뜸들이기를 설정 후 예약 버튼을 누릅니다. 다음은 취사 완료 시간을 설정합니다. 숫자 부분을 위아래로 밀어 선택하거나 숫자 부분을 누르면 숫자 키 화면에서 시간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. 예약 시간 설정 후 확인 버튼을 선택합니다. 예약 취사 설정 음성 안내와 함께 조작부 화면에 예약 중이 표시되며 취사가 완료될 때까지 예약 시간과 남은 시간이 표시됩니다. 이상은 예약 취사 방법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린나이.